안녕하세요아미입니다. 오늘은 원래는 돈가스랑 파스타를 먹으려 했는데 파스타집이 문을 닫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급하게 메뉴를 좀 바꿔봤습니다. 돈가스는 이미 사왔기 때문에 돈가스랑 뭐랑 먹으면 맛있을까 하다가 여기에 떡볶이를 한번 부어볼까 생각이 갑자기 기발하게 나더라고요. 그래서 떡볶이, 아미아미 떡볶이를 준비했습니다. 자, 여기 아미아미 떡볶이 제 거 여기 부어볼게요. 돈가스는 왕돈가스로 2개 사왔고요. 샐러드 있고요. 매운 돈가스 소스랑 안 매운 돈가스 소스, 통피클 이렇게 있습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돈가스를 미리 자르고 부을 걸 그랬어요. <laughs> 와, 너무 맛있다. 떡볶이랑 돈가스랑 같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. 음료는 자몽소다예요. 돈가스랑 떡이랑 어묵이랑 다 같이 먹을 때 진짜 맛있네, 이렇게.
와, 너무 맛없다. 와. 라스트!
네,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돈가스를 떡볶이에 부어가지고 먹어봤습니다. 일단은 소스가 매운 소스, 일반 소스 있었는데 여기에 떡볶이 소스까지 있으니까 세 가지 소스를 먹는 것 같으니까 이게 물림이 없이 너무 맛있더라고요. 거기에 아이 아미아미 떡볶이 맛있네. <laughs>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오늘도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좋은 밤, 꿈밤 되세요. 뿅!
It's delicious.
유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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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바.